오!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 그 국민 해루질 포인트로 알려진 석문방조제에 나왔습니다. 여기 석문방조제는 우리 이제 해루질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그런 이제 포인트인데, 야, 여기 진짜 엄청나게 넓습니다. 저기 이제 여기 석축을 넘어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여기 바다가 쫙 펼쳐져 있어요. 멋있죠? 자, 오늘 이제 물때는 지금 이제 한 50 정도인데, 제가 사실 지금 이제 간조 시간이에요. 지금 간조 시간에 막 도착을 해서 지금 살펴보는데, 지금 뭐 사실 해루질을 해서 뭘 이제 잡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는 안 하고 있어요. 워낙 시간도 좀 늦고 해서 이제 여기 근데 이 석문방조제가 늘 제가 궁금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제가 이쪽에 오늘 이제 일이 조금 있어서 오는 김에 한번 이제 살펴보려고 왔는데, 역시나 아직까지 사람은 별로 없네요. 이제 여기는 제가 오늘 이제 처음 오는 지형이고 해서 포인트 숙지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 무리하게 해루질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간조 시간이 한 10분 전에 지났어요. 그래서 간조 시간도 지났고 해서 그냥 여기 이제 뭐가 있나 이렇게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 벌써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살짝 살짝 좀 끝까지 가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옷도 보시면 청바지에 그냥 장화 신고 와가지고, 근데 여기에 이제 원래 주요 포인트는 저기 앞쪽에 있는 모래섬으로 가셔야 이제 뭐 낙지나 소라, 꾸민, 광어 이런 이제 다양한 생물들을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과연 이제 어떤 이제 생물들이 여기 앞쪽에 있을지 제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라도 잡으면 좋은 거고, 안 잡으면 이제 포인트 학습하러 나왔다 생각을 하려고 왔습니다. 오늘은 지금 여기 앞쪽에 해루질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신데 저분이 뭘 좀 잡으셨는지 한번 가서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른 장비 잘 안 들고 옵니다. 좀 간편하게 오려고 모종삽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저는. 사장님, 뭐 좀 잡으셨어요? 없어요?
제가 여기 먼저 오신 분께 여쭤보니까 뭐가 없답니다. 그래서 지금 해루질 하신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 어? 박혀있는 소라가 하나 있는데 설마? 뻘소라입니다. 뻘소라. 뻘소라. 여기가 국민 포인트 맞습니까? 여기 석문방조제는 상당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예, 물 들어오는 속도도 빠르고 여기 또 물골들이 있어가지고 저기 주요 포인트인 저기 모래섬에는 물골을 지나서 건너가야 되는데 거기는 꼭 간조 시간이 되면은 간조 시간 10분 전에는 나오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정말 위험해요. 야, 이거 물색이 이러면은 여기 수중 탐사는 뭐 소용이 없거든요. 할 수가 없어요. 다 빈 겁니다. 다 빈 거고, 아, 왜 이렇게 처음 오는 포인트 오면은 원래 좀 힘들어요. 그리고 해루질은 밤에 <laughs> 다니셔야 됩니다. 여기 수중 생물들이 다 야행성이기 때문에 밤에 활동을 많이 하거든요. 저는 이제 밤에 나올 수 없는 그런 이제 상황이라서 늘 이렇게 주간으로만 다니고 있는데, 언젠가 여기는 이제 제가 밤에 나중에 한번 진짜 와봐야 되겠습니다. 서치 끼고. 예. 이제 네, 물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물 쪽으로는 이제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여기 앞쪽에서만 좀 이렇게 뭐 소라나 이런 것들이 좀 있나 좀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제가 봤을 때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석문방조제 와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아서 제가 여쭤보는데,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 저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 이제 돌 쪽에는 뭐가 없나요? 여기는? 우와, 드디어 하나 발견했다. 가버려요. 여기 제가 듣기로는 박하지가 많다고 들었는데, 박하지는 뭐 아직 나올 때는 아니긴 하다만, 뭐야 이거? 여러분, 여기 뭐가 있습니다. 큰 돌 밑에. 아우, 무거워. 우와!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얘네들 뭡니까 이거? 입도 있고 눈도 있고 물고기 같은데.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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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봐라. 박하지 봐라, 박하지. 우와, 이건 뭐야? 얘 뭐예요, 얘? 이거 뭡니까 여러분? 여기 되게 많아요. 얘들 한 5마리 4마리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거? 에이, 이거 봐, 이거 봐. 큰 돌 하나 들쳤더니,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에이, 혹시 이거 그 베도라치인가 그거 아닙니까 이거? 오, 이게 뭐야? 여러분, 제가 이거 큰 돌 하나 들치니까 이만큼 나왔어요. 이만큼. 보이세요 이거? 뭐 꽃게부터, 아, 그리고 바가지부터, 꽃게부터 해서 그 게부터 해서 얘들 뭡니까 얘들? 뭐 난리 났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얘네들 집을 지금, 예, 들춘 것 같아서. 이거 봐. 엄청 잘 도망가네. 이게 뭐지요? 잡히지도 않아. 잘 살아라 여기서. 간다. 꽃게들이랑 잘 살아라. <laughs> 여러분, 이 돌을 들쳤더니 이런 것도 많이 붙어있네 여기. 야, 이 돌이 뭐가 그거 한 돌이네. 너희들 거기 잘 살아. 간다잉. 좀 있으면 물 들어오니까. 아, 이제 점점 바람도 많이 불고 물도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리시나요? 저 바람 소리 때문에 안 들리실 것 같기도 하고. 자, 저는 오늘 여기 이제 포인트 탐사한 정도로만 요거를 하고 가도록 할게요. 여기 또 있네. 이게 뭐지? 여러분, 이 물고기가 뭐예요? 이게 베도라치입니까? 제가 아는 물고기가 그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자, 저기 멀리 가서 커서 나한테 나중에 잡혀라. 또 있다. 또 있다 여기. 도대체 이 녀석들은 뭘까요? 이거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네 여러분, 자, 오늘 여기 석문방조제에서 아주 잠깐 동안 해루질을 해봤는데 뭐 당연히 저는 이제 오늘 아무것도 못 잡고 갈 거라 예상은 했는데 당연히 아무것도 못 잡고 갑니다. 하지만 여기 오늘 그 가능성을 많이 봤어요. 여기 역시 국민 포인트답게 새끼 게라든지 뭐 아까 물고기 같은 거, 베도라치 같은 거 그런 것들, 그리고 조개들 작은 것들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지금 많이 자라고 있어요. 얘들이 지금 이제 날씨가 많이 풀리고 따뜻해지면은 이제 많이 성장해서 그때는 이제 장비도 제대로 갖추고 좀 이렇게 좀 일찍 와서 준비를 단단히 해서 석문 방조제를 제대로 한번 해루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비록 못 잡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재밌게 시청을 해 주셨으면 하고요. 다음에는 더 이렇게 좀 알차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꼭 눌러주세요. 네, 다음에 만나요. 안녕.